안녕하세요. 소녀입니다. 오늘은 연예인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해요. 사실 제가 버즈 미경 팬이에요. 그럼 남도 좋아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요. 팬인데 관심 없어요. 팬인데 팬이라는 선에서 그 선 안에서 좋아하는 거예요. 남자로서는 별로. 아, 남자로서는 별로고 다른 아이돌도 별로. 별로라 하면 욕할 텐데 어떡하지? 그렇게 안 좋아하는 거예요. 안심하세요. 안심하시고 계속 덕질하세요. 아, 이건 도대체 수 없나? 안심하시고 좋아하셔도 돼요. 저 욕하지 마세요. 가지세요.